호이스트는 전동 모터를 이용해 무거운 물건을 들어 옮기는 장치를 말합니다. 주로 철도역에서 화물을 운반하거나 공장에서 기계를 분해하는 등 다양한 산업 분야에서 활용되고 있습니다. 한편 전동 호이스트에 무리한 중량을 매달아 사용하거나 부품의 교체 주기를 지키지 않아 공사장 같은 산업 현장에서 안전사고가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안전사고의 발생 방지를 위해 의무적으로 정기검사를 수행하지만 개별 부품의 사용시간과 부하 조건 등에 따라 부품의 수명과 교환 주기가 일정하지 않아 유지보수에 어려움이 있습니다.